아니, 이거 개 높은데 사 점 이오면은 높아. 사 점 넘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어. 사 점, 이거 로템 사 키 사 점 이오면은 개 높은 건, 개 높은데? 보자, 보자. 이게 뭐 아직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통계의 함정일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무난한데? 무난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? 트릴로 이렇게 집어넣고. 오. 아, 요렇게. 와, 오, 잠시만, 재밌어, 재밌어. 아, 여기 롱잡으로 이렇게. 와, 야, 찰져. <laughs> 개찰진데? 뭐냐? 아, 이거 좋은데, 이거? 와, 저기 사이드 쓰는 부분이 개맛돌이다. 와. 아, 요렇게 후사이까지. 야, 아니, 뭐야, 이거? 와, 와. 재밌는데? 진짜, 진짜 미친 수작. <laughs> 진짜, 와. 와, 진짜, 와, 야. 예.